택배가 커요. <laughs> 자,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온 택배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들었나? 저번처럼 굿즈도 좀 들어있고 쿠키도 들어가 있고 막 이런가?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저 지금 두 번째 받는 거예요. 처음 받는 거 아닙니다. 짜잔. 일단은 위에 다량의 뽁뽁이가 보이고요. 뽁뽁이를 치우면 새해 풍등 이미지가 있네요. 진짜 장패드인가? 신년맞이 박스인 것 같아요. 오, 빡빡하게 들어있는데? 자, 엽니다. 이것저것 들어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먼저 보여줄게. 쿠키 또 들어있네. <laughs> 이거 티셔츠 같은데? 자, 일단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Happy New Year. 지난 한 해 마비노기 모바일에 보내주신 응원과 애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즐거운 이야기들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면서 요 패키징 겉 일러스트 엽서네요. 이렇게 있고요. 아, 그리고 쿠키가 두쫀쿠라도 들어있는 건가 싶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보시면 2026년 복주머니 같은 거 하고 Happy New Year, 그리고 몰리랑 나오가 이렇게 쿠키로 있어요. 그리고 그거 말고도 요 지금 보이시는 쿠키 밑에도 다른 쿠키가 또 깔려 있거든요. 예. 그리고 요거는 옷 같아 보이는데 두께가 후드티인 것 같다? 저번에는 그냥 티셔츠였는데 되게 두툼한데? 야, 근데 나한테 사이즈가 맞겠냐? <laughs> 후드티 맞네요. 뒤에 저번에 받았었던 그 티셔츠에도 써있었던 Your Story Begins 마비노기 모바일 써있고요. 후드티예요. 질감 되게 괜찮네요. 그냥 면재질은 아니고 좀 되게 짱짱하다. 오래 입을 수 있겠다, 야. 그리고 이 앞쪽에도 보면은 여기 마비노기 모바일 켈틱 마크, 네, 이렇게 있네요. 사이즈는 뭐 나름 프리 사이즈인 것 같긴 해요. 나한테도 맞긴 하겠다. 좀 꽉 낄 것 같긴 한데. 아, 입어봐? <laughs> 입어봐. 기다려. 나 배에 힘주고 있어야 돼. <laughs> 켈틱 마크. 그 등에 <laughs> 숨 참고 있어야 돼. 내가 다이어트를 하던가 그래 볼게요. <laughs> 들어가긴 해서 다행이네요. 나 갈아입을게 그러면 이제. <laughs> 안 그래도 저번에 티셔츠 받을 때 후드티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었는데 사이즈가 작네? <laughs> 근데 이건 사이즈가 작다기보단 내가 살찐 거죠. 골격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살을 빼보자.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온 거는 이렇게 후드티 굿즈하고 쿠키랑 이렇게 두 가지가 왔네요. 쿠키 사진은 지금 찍어놔야 돼. 왜냐면 먹을 거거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굿즈라고 안 먹고 남기면 썩기밖에 더 하나. <laughs> 그야말로 아끼다 똥되는 전형적인 약간 그거지. 이번에 산리오 콜라보 할 때 그 그림체인 것 같은데. 그리고 쿠키가 좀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쿠키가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요 밑에 쿠키가 하나 더 깔려 있어요. 근데 얘는 뭐가 이렇게 쿠키가 도톰해. 여긴 녹차 쿠키고 여긴 계란 쿠키인 것 같고 여긴 초코 쿠키네. 일단은 하나만 먹어볼게요. 복주머니 요렇게 생겼어요. 2026년 빨간색으로 복주머니. 밑에 보면은 디테일하게 약간 오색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먹어보면 그냥 쿠키 맛이겠지 뭐. <laughs> 저번에 그 쿠키 맛이야. 똑같아. 네, 일반적인 쿠키 맛이에요. 버터 쿠키. 그리고 요 밑에 좀 두툼한 쿠키가 또 더 들어있는데 얘는 초코 쿠키인 것 같고요. 설마 건포도는 아니겠지. 나 화낸다. <laughs> 초코 쿠키가 맞고요. 요건 견과류도 들어가 있는 것 같네. 칙촉 말고 그냥 그 옛날 초코칩 있잖아요. 딱딱한 거. 그거의 두툼한 버전. <laughs> 근데 이게 훨씬 맛있어요. 약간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딱딱한 그 초코칩 쿠키는 되게 건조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수분감이 아니라 아마 버터 기름인 것 같은데 나름 괜찮네요. 그거 보니까 옆에 차가 있는데 같이 먹으면 되겠다. 낮에 마시던 결명자 차가 있어서. 먼저 먹은 쿠키보다 맛있냐고요? 비슷해. <laughs> 앞에 먹은 거는 약간 버터 쿠키 맛이고 얘는 초콜릿 쿠키고 초콜릿 들어가 있는 알로 박혀있는 딱 같은 곳에서 만든 거겠죠? 차를 마시니까 더 달아지는구나. 선물도 받았고요. 쿠키도 잘 먹은 김에 오늘은 좀 좋은 얘기를 하자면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3년 전에 방송하다가 누가 인생 게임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마비노기를 제가 언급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넥슨에서 한창 문제가 생겼었을 때 방송에서 진짜로 울었었어요. <laughs> 마비노기 브금을 듣고 그 우라통 터짐과 함께 <laughs> 나의 그 어린 시절 함께했던 판타지 라이프를 추억하며 그만큼 이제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마비노기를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비노기 IP가 그만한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 와중에도 계속 유저가 남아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많은 유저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나지 않고 남아 계신 거라고 생각해. 뭐 물론 계속 감소하고 있는 추세기는 한데 뭐 이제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이 뭐 물론 예전에 마비노기랑은 많이 다른 느낌의 게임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가져가고 있는 감성은 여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나도 어른이 돼서 보이는 여러 가지 금전적인 이유라든지 <laughs> 회사의 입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 뭐 우리들도 어른이 돼서 이해가 되니까 저번 외카경매장처럼 너무 큰 실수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앞으로 또 오래도록 같이 계속 게임했으면 좋겠고요. 아프지 말자 진짜. <laughs> 저는 지금도 가끔 새로운 컨텐츠 나와가지고 우리 길드원들이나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또 게임하고 재밌게 놀고 있어요. <laughs> 전 가끔 이제 우리 서버나 아니면은 저번에 연주했다 이제 알게 된 다른 분들이 연주회 하거나 그러면 또 거기 가서 같이 놀고 그래요. 방송 중 아닐 때도. 저는 여전히 마비노기를 하고 있어요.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감사해요. <laughs> 근데 쿠키 또 하나 먹으니까 또 입맛이 도네. 하나만 더 먹을까? <laughs> 근데 생각보다 굿즈가 막 그렇게 많진 않네요. 저번에는 더 많이 줬으면서. 살짝 실망할 뻔. <laughs>